와, 기차 간다. 우, 기차다. 우와. 와. 기차 가까이 붙었다가 멀리 떨어졌다네. 와, 잘 간다, 기차. 아, 왜 그래? 뽀뽀 안 해. 뽀뽀 안 돼. <laughs> 봐, 뽀뽀 안 하지. 기차 가까이 가자. 우. 와, 나란히 갔다가 멀리 어이구, 부딪혔네. 이야. 띠. 멀리 떨어졌다, 기차가. 가까이 간다, 가까이 간다, 가까이 간다. 부딪힌다, 부딪힌다. 아이고, 안 부딪히네. 웅, 돈다, 돌아. 와, 돈다. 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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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와. 너무 멀리 가는데? 가까이 가다, 가까이 부딪힌다, 부딪힌다. 우와. 이야, 신기한데? 부딪혔었어, 이 사람. 봤어? 부딪힌다, 부딪힌다. 우. 와, 멀어지네. 이야.